요즘 무산소 커피다, 가향 커피다 이렇게 고급지고 특이하고 신기한 커피들이 시장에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냥 게이샤입니다. 커피가 너무 향기로워서 마치 한 줄기 빛이 쏟아져 나오는 느낌이었다. 인텔리젠시아의 부사장인 제프 와츠가 이 커피를 처음 접하고 뱉은 말입니다. 2004년 역대 최고의 cupping 점수 98점, 이 기록은 아직도 깨지지 않고 있고요. Best of Panama 7년 연속 우승. 사실 게이샤의 수상 경력은 제가 과장을 조금 못해서 수상 경력만 이렇게 글로 적으면 책 한 권을 낼 정도거든요. 바리스타들의 대전용 커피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사실 이 커피를 가지고 나가지 않으면 입상 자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게이샤란 커피에 열광을 하는 걸까요? 제가 커피 리뷰를 할 때마다 커피 맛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환경이다, terroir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에디오피아, 과테말라, 콜롬비아 다 커피가 맛있어질 수밖에 없는 최적의 환경을 가진 나라들입니다. 그런 이유로 이 나라들이 커피의 대표 산지가 된 거겠죠. 그리고 파나마의 terroir는 best of best, 왕중왕, 군계일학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에스메랄다 농장은 마이클 조단, 메시입니다. 그냥 신급이에요. 최고의 최고의 최고. 어떤 느낌인지는 아시겠죠? 게이샤라고 불리는 이 희귀한 품종은 사실 파나마가 아니라 에디오피아 게차라는 협곡에서 발견이 됩니다. 이 협곡에서 이 커피가 자라났으니까 얼마나 살아남기가 열악했겠어요. 뭐 생존을 위해서 영양분을 쫙쫙 빨아들였을 거고, 그렇게 해서 향으로 가득 찬 이러한 품종이 탄생하게 된 게 아닌가 추측을 해봅니다. 처음에는 이 협곡 이름을 따서 게차, 그리고 게샤, 게이샤로 변하게 된 거고요. 개중에는 게샤가 맞다, 게이샤가 맞다 이런 논쟁들이 있기도 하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저는 딱 들었을 때 게이샤라는 이름이 훨씬 더 매혹적으로 다가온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사실 이름하고 이 맛하고 매칭이 잘 되는 느낌도 있고, 아무튼 이 커피는 1930년도에 코스타리카로 넘어갔고요. 그리고 1960년도에 파나마 땅을 밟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역사적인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죠. 당시 캘리포니아의 은행장이었던 루돌프 A. 피터슨은 노후 준비를 위해서 부동산을 매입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커피 농사를 시작했고요. 이 땅이 바로 아시엔다 라 에스메랄다입니다. 피터슨 형님의 이 결정이 왜 역사적인 사건이냐면 커피 매니아들에게는 축복을, 피터슨 자손들에겐 매년 로또 당첨이라는 선물을 안겨주고 있는 거죠. 커피 시장이라는 큰 측면에서 보자면 스타벅스의 시대에서 스페셜티 커피 시대를 알린 신호탄, 즉 커피 제3의 물결이라는 큰 흐름을 만들어낸 사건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맙기도 하고 부럽기도 하고. 이 품위 넘치는 커피가 전 세계 커피 매니아에게 알려진 시점은 2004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까 언급한 Best of Panama가 그 전설의 시작이었죠. 조그만한 하얀 cupping bowl에 분쇄된 게이샤 커피가 담기는 순간 여기저기서 심사위원들의 탄성 소리가 터져나옵니다. 물도 붓기 전인데 말이죠. Unbelievable.
Damn, beautiful. 당시 심사위원이었던 한 명은 이 경험에 대해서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놀라움이라는 표현은 적합하지 않았다. 처음으로 마시는 커피한테서 경외감을 느끼는 순간이었다 라고 말이죠. 나머지 심사위원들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게이샤가 내뿜는 자몽, 블랙베리, 잘 익은 망고, 감귤꽃, 자스민 꽃향기에 그냥 만취 상태가 돼버린 거죠. 그리고는 역대 최고의 cupping 점수를 던져버립니다. 98점이라는 점수와 함께 엄청난 낙찰가를 기록을 하고요. 이 커피는 전 세계에 미친 듯이 팔려나가게 됩니다. 바로 이때 게이샤는 우리가 아는 그 닉네임을 얻게 됩니다. 신의 커피. 사실 정확한 표현은 신의 커피는 아니었어요. 그린마운틴 커피의 품질 매니저인 단 할리가 한 말입니다. The face of God in a cup. 컵 속에 신의 얼굴을 본 것 같았다 라는 이 카피 문구가 외신들을 통해 전 세계로 뻗쳐나갔고, 이 커피를 맛본 미식가들은 아, 인정, 쌉인정, 누구도 부정할 수 없게 flex를 해버린 거죠. 게이샤는 일상적으로 마시는 그냥 그런 커피 음료가 아니에요. 음미, 맛을 느끼는 걸 목적으로 하는 커피가 게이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커피가 뜨거운 물을 만나잖아요. 달콤한 꿀, 자몽, 고급진 향이 이 컵에서 터져 나옵니다. 매우 복합적이면서도 밀도가 높은 단맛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투명하면서 뚜렷한 산미도 보여줍니다. 네, 게이샤는 맛보는 즐거움을 선사하는 커피입니다. 그리고 확실한 건 게이샤 맛을 내는 커피는 게이샤 말고는 없다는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커피를 생각하는 이 개념 자체를 바꿔버릴 수도 있는 위험한 커피이기도 합니다. 그때부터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쯤 되면 어때요? 이 게이샤 커피 맛을 한번 맛보고 싶어지잖아요? 네, 맛보셔야죠. 그런데 여기서 두 가지 문제점을 당면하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 너무 비싸요. 그럼 왜 이렇게 비싸냐? 일단 게이샤는 희귀 품종인 만큼 재배할 때부터 일반 품종과는 많은 차이점을 보이거든요. 극단적으로 천천히 자라요. 보통 일반적인 커피 나무들은 뭐 커피를 심잖아요? 그럼 3년이면 열매를 딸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무려 7년이 지나야 열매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기다려서 커피 나무에 열린 커피 열매를 보잖아요. 이때 또 한 번 농부들은 경악을 합니다. 나무에 달린 열매 양이 너무 적어요. 비료도 많이 줘야 되고 병충해에도 약합니다. 많이 먹고 오래 걸리고 적게 열리는데 약한 애예요. 근데 또 노리는 사람들은 많아요. 그래서 커피 가격이 비싸집니다. 자, 해결책입니다. 게이샤는 맨날 먹는 커피가 아니에요. 특별한 날 외식하듯이 가끔 음미하는 거예요. 큰 도움은 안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미안해요. 자, 두 번째, 시중에는 너무 다양한 게이샤들이 많습니다. 도대체 어떤 게이샤를 선택해야지 만족스러울까요? 사실 2004년에 게이샤가 빡 뜨고 나서 다른 나라의 커피 산지들도 자, 우리도 이제 게이샤다! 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심으면 7년이나 걸려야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대략 2004년부터 지금까지 한 17년, 18년 정도 지난 시점이니까 이제 다양한 커피들이 쏟아질 때가 되긴 된 거죠. 자, 게이샤라는 품종이 주는 공통적인 맛이란 게 있습니다.
근데 terroir가 주는 맛은 절대 흉내낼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에스메랄다 게이샤를 기준에 두시고요. terroir에 따라, 가공 방법에 따라 맛의 차이를 음미해 보는 것, 이게 좋은 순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리지널부터. 그리고 엄청 비싼 게이샤들이 있어요. 굉장히 특별하게 관리된 커피들인데 사실 에스메랄다 게이샤 정도 되면 이미 벤츠 마이바흐 정도가 되거든요. 이것보다 더 위라는 게 큰 의미가 없는 클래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10,000원짜리 생두랑 20,000원짜리 생두는 이 품질의 차이, 커피 맛의 차이가 드라마틱하게 나요. 근데 20만원짜리 게이샤랑 200만원짜리 게이샤 사이에는 품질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예?
아니, 있어도 그게 더 좋은 차이인지 더 나쁜 쪽으로의 차이인지 분별하기가 쉽지가 않은 부분이에요. 괜히 건드려서 품질적으로 더 나빠지는 경우도 있는 겁니다. 이건 좀 도움이 됐겠죠? 역시나 리뷰는 그냥 커피 시그니처 리뷰 스타일로 준비를 했고요. 가 아니고 그냥 커피 대표 리뷰 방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커피는 파나마 에스메랄다 게이샤 프라이빗 콜렉션 카나스 베르데스입니다. 여기서 베르데스는 밭대기 이름인데요. 프라이빗 컬렉션에는 베르데스 말고 두 개의 밭대기가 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 전까지는 프라이빗 콜렉션이라고 한 군데 묶어서 판매를 했었거든요. 이름이 길어야 뭐 좋은 커피다 이런 분위기를 타서 그런지 갑자기 밭대기를 나눠서 표기를 하더라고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을 것 같은데 이 피터슨 형도 추세를 따르는 것 같네요. 배전도는 중약배전, 중강배전, 그리고 강배전, 게이샤를 무려 게이샤를 강배전으로 볶아서 맛의 특징을 살펴볼 겁니다. 먼저 드립으로, 그리고 아메리카노로, 마지막으로 라떼로 만들었을 땐 이 게이샤는 어떤 개성을 보여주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물 좀 준비해줘, 민서가. 자, 생두가 얼마나 잘생겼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우선 게이샤, 브라질, 그리고 이게 예가체프, 이게 과테말라지. 딱 봐도 더 크고 투명하고 깨끗한 초록빛이 많이 돌죠. 엄청 잘생긴 거예요. 맛이 느껴지는 외모라고 할까요? 생두 사이즈라든지 색깔에서 맛이 느껴지는데? 원두 색깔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배전보다 약간 약한 중배전, 중강배전보다 약간 약한 중강배전, 그리고 강배전보다 약간 약하게.
약한, 네. 네. 네.
한 10일 정도 지나니까 오일이 조금씩 묻어나기 시작했다, 그치?
네.
근데 이게 카메라로 찍어서 보니까 지금 제가 보는 이 색감이 그대로 전달이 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자, 드립이 나왔네요. 제가 평소에 이 중약배전하고 중강배전은 맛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기대가 많이 있진 않았어요. 이미 알고 있는 맛이니까. 오히려 강배전에 대한 기대가 있었거든요. 만약에 이 강배전에 게이샤의 뉘앙스가 제대로 묻어 나온다면 이 강배전의 트렌드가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맛을 봤습니다. 그 결과는 게이샤 느낌이 하나도 안 나. 근데 강배전에서 올라올 수 없는 깨끗함이 있어. 그냥 강배전이구나. 게이샤를 맛보는데 강배전으로 맛을 본다. 이건 너무 사치예요.
이 노래 잘하는 가수들 무대를 보면 우리가 푹 빠져가지고 즐기게 되잖아요. 게이샤가 딱 그런 커피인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음미를 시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 커피를 마시다 보면 이야기에 집중하느라 어느새 이 커피 잔이 비어버린 경우가 있잖아요. 이 게이샤는 그런 일이 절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야기에 집중하다가도 갑자기 음미가 시작됩니다. 진짜 이건 또 커피 안 같아. 중강배전 게이샤는 이 고급진 게이샤의 특유의 향과 기본적인 커피 향의 조화가 훌륭하네요. 사실 Best of 파나마에서 심사위원들이 맛봤던 커피는 이 커피보다 게이샤의 향이 훨씬 더 강했을 거거든요. 샘플 로스팅을 한 거라서. 근데 지금 이 커피도 자몽을 쫙 짜라서 꽃잎을 쫙 짜라서 만든 커피 같은 느낌이에요. 모르긴 몰라도 강배전을 즐겨 마시는 커피인들이 이 커피를 처음 접하게 되면 어? 이거 뭐지? 너무 이상한데? 라는 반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진짜 또 커피 안 같은 느낌이 나네. 야, 이거 진짜 시다 이거는. 침 고여, 침 고여.
이 신맛이 바로 안 없어지고 계속 혀에서 맴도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
동글동글하게 계속 굴러다니는.
평소에 생각하던 그 커피 향하고는 전혀 다른 맛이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솔루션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강배전 한 스푼, 그리고 약배전 한 스푼, 또는 이렇게 두 스푼 한 스푼을 섞어도 되고요. 커피 맛은 커피 맛대로 느끼면서 게이샤의 풍미를 느끼기에도 충분한 맛이 나올 겁니다. 이게 마시기 편해요. 사실 블렌딩이 우리나라에서는 평가 절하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약배전에서 게이샤의 개성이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나 또는 중강배전에서 게이샤의 개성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걸 1대1로 블렌딩을 해보세요. 그 어디에도 팔지 않는 나한테 꼭 맞는 커피를 만나실 수가 있을 거니까요. 그리고 절대 실패하지 않는 블렌딩이란 게 있습니다. 바로 같은 생두를 다른 방식으로 로스팅을 해서 블렌딩을 하는 거거든요. 꼭 게이샤 원두가 아니더라도 반드시 시도해 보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장담컨대 만족도가 엄청날 겁니다. 강배전 커피는 사실 게이샤의 특징을 살리지 못하는 부분이 아쉽지 강배전 커피로서 나쁜 커피는 아니에요. 꽤 괜찮은 커피예요. 그래도 강배전 싱글로만 마시는 건 사치다. 게이샤 커피는 향이 강해도 끝이 둥글둥글하거든요. 날카로운 부분들이 없어요. 근데 아메리카노로 만드니까 그 강한 부분들도 부드럽게 풀어진 느낌이에요. 먹기가 너무 편해요. 꽃차 같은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게이샤 하면 이게 대표적인 향이 있잖아. 오히려 난 아메리카노에서 자스민 차 같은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아. 특히나 이제 중배전이나 중강배전에서.
약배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새콤한 꽃차 같은 느낌이에요. 제프 와츠가 말한 것처럼 한 줄기 빛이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원래 꽃향기 하면 대명사가 뭐야? 예가체프잖아.
네.
그 예가체프랑 게이샤랑 비교하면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
네. 예가체프의 꽃향은 약간 고구마 향이 있잖아요. 예가체프에는. 얘는 꽃인데 이제 약간 하얀 꽃 같은 느낌?
아, 하얀 꽃. 예가체프는 확실히 좀 묵직한 느낌하고는 거리가 먼 것 같아.
네.
근데 이 게이샤는 있잖아.
네.
꽃향기나 과육향 느낌이 심지가 단단한 느낌이야. 게이샤 라떼라니. 부드러운 라떼긴 한데 흔한 카페라떼라는 느낌이 듭니다. 게이샤로 카페라떼 만드는 건 전 돈 아까울 것 같아요. 내가 임마 나이도 많이 먹고 임마 비료도 많이 먹었어. 내가 게이샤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우유에 커피를 탄 게 아니라 게이샤에 우유를 탄 것 같은 맛입니다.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이제 라떼 전용 원두라고 하면 배전도가 높은 걸 우리가 좀 추천드리거나 그게 좀 잘 어울렸잖아?
아, 아, 그렇죠.
오히려 반대일 것 같아.
먹고 나면 목에서 자몽향 같은 과일향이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우유에 오렌지를 타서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진짜 게이샤는 라떼에서도 내가 게이샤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아니, 우유 안 같아. 어떤 과일 음료 같아. 1년에 한두 번쯤은 요렇게 해서 먹어도 굉장히 별미겠다. 최고 커피의 기준을 깔끔한 맛, 달콤한 산미, 깨끗한 바디를 삼는다면 게이샤는 의심할 여지가 없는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진짜 좋다고 하는 하와이안 코나, 블루마운틴, 그리고 코피루왁 등을 이것저것 맛보면 맛볼수록 앞서 말한 기준에서 게이샤와 견줄 수 있는 커피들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게이샤를 약배전으로 볶았을 때 가장 맛있더라 라고 강조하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자, 좋은 소고기는 레어로 구워도 미디움으로 구워도 그리고 웰던으로 구워도 맛있거든요. 미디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굳이 레어로 맛볼 필요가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게이샤의 개성을 가장 뚜렷하게 맛볼 수 있는 커피는 약배전이 맞긴 하거든요. 레몬의 강도를 느껴보고 싶다. 한 번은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는 본인에게 적당한 산미를 가지고 있는 게이샤를 고르는 게 훨씬 맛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커피는 한 5일 정도는 묵혀뒀다가 드시는 거 아시죠? 조금만 참아주세요. 참은 만큼 완벽한 맛으로 보상을 받을 거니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막상 리뷰를 마치고 나니까 너무 극찬만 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개성이 강한 만큼 나한테는 불호일 수도 있겠는걸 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필요한 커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는 평균적인 한국인의 입맛을 가진 사람의 입장에서 리뷰를 진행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에도 할인을 진행을 합니다. 자, 할인 내용과 기간은 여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이상 커피보다 더 향기로운 커피 이야기를 전하는 커피 디자이너 제이비였습니다. 안녕!
Unbelievable. <laughs> Damn. Wow. Wow. 됐다, 그만하자.